예, 지금은 태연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What do I call you? 아, What do I know you인가? 예, 지금은 잠시 밖에 나왔는데요. 예, 오늘은 타일 일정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타일 공분들이 타일을 지금 붙이고 계시는데, 예, 지금 필요한 유가랑 이제 뭐 코너 비드 이런 걸 사러 자재상에 들러서 자재를 사고 지금 돌아가는 길입니다. 제가 타일을 발주할 때 원래 욕조까지 같이 시켰어야 되는데 욕조를 안 시켰더라고요. 예, 역시 초보는 다릅니다. 예, 자꾸 뭘 빼놔요. 그래서 욕조까지 같이 사서 지금 뒤에 싣고, 어, 다행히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예, 다행히 뒤에 잘 있어요. 그래서 싣고 지금 가는 길인데, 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예, 드라이빙 하니까, 예, 영상을 남겨보고 있습니다. 예, 타일공 한 분이 늦잠을 자셨나봐요. 예, 안 오셨어요. 원래 두 분이 오셔야 되는데 지금 한 분만 와서 하고 있어요. 한 분이 안 오고 있어요. 아, 오늘 이번 주 금요일까지 끝내야 되는데, 아, 밤을 새서라도, 예, 일찍 오고 늦게 가서라도, 예, 온-, 금요, 금요일 안으로 다 마치는 걸로 얘기를 해놨습니다. 음? 예, 저희 이번 현장, 제 첫 현장 타일은 욕실 두 개, 뭐 주방 벽, 발코니, 현관 바닥 이렇게 들어가는데, 예, 다 육백 각이에요. 예, 저는 육백 각 이하로는 조금 안 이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물론 이쁘긴 합니다. 물론 이쁘긴 한데 원래 기존에 인테리어 하기 전에 모습들이 다 삼백에 삼백에 삼백, 삼백에 육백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 인테리어를 내가 했구나, 정말 좀 약간 드라마틱한 변화를 좀 보고 싶다면 육백 각 이상으로, 어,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유턴, 유턴 중입니다. 네. 그래서 육백 각으로, 예, 쭉 붙일 건데, 예, 육백 각 졸리컷, 예, 또 졸리컷 시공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장님께 졸리컷 시공 해주세요 했더니 사장님께서 하, 시간 오래 걸리겠는데 그러시더라고요. 예, 시간 오래 걸려도, 예, 저는 하고 싶습니다.
주방 벽은 화이트 타일, 그리고 이제 남편분께서 예, 그레이 컬러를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안방 욕실은 그레이 컬러, 예, 사모님께서는 화이트 타일을, 화이트를 좋아하시지만 예, 돈은 남편분이 쓰시기 때문에 예, 그레이로 하게 됐다는 이야기. 하지만 거실 욕실은 예, 화이트 느낌 비슷한 크림 느낌 타일로 갑니다. 그리고 현관은 그레이 타일. 예, 이렇게 해서 white and gray 조합으로 어, 음악 소리가 너무 크네요. 예, 드라이빙 하는데 음악이 없을 수 없죠. 예, 지금은 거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타일 시공을 예, 오늘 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화요일인데 화, 수, 목, 금 이렇게 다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영상, 타일 시공한 영상도 어, 조금 찍어 놓을 거니까 예, 그때 같이 음, 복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제가 찍는 영상들은 뭐 아무도 안 보시더라고요. 예, 아무도 안 봐도 예, 제가 보니까 예, 제가 보기 위한 뭐 그냥 일기장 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혹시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끔 좀 참고해서 보시면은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뭐 이렇게 찍는 영상들은 예, 많이 없더라고요. 다 이제 이쁘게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런 찍는 영상들, 예, 사장님들께서 올리는 영상들 있잖아요. 예, 근데 저는 뭐 사장도 아니고 예, 뭐 한낱 인테리어 직원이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제가 찍을 수 있는 영상을 예, 최대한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예, 거의 다 와서 영상을 마치고 예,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입! 예, 지금은 태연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What do I call you? 아, What do I know you인가?